전화 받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삼영이요.
어떤 게 뭐라고요?
삼영.
삼영. 네, 매수가랑 비중이요?
6,200원에 10% 정도 됩니다.
6,200원에 10%요?
네.
왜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죠?
그때 갈 줄 알고 샀더니 그렇게 됐네요.
주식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거죠, 그죠?
네.
이거 지금 거의 뭐 최고점에 사놨거든요. 지금 역사적으로 6,200원대 올라온 게 이게 1985년부터 상장이 됐던 기업이에요.
아,
네, 1985년부터 지금까지 있던 기업인데 지금 얘가 이제 6,200원대까지 올라온 게 딱 두 번 있었습니다. 2011년도에 한번 올라왔고요. 지금 올해 이제 한번 올라온 거예요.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지금 딱 두 번 올라온 그 최고 고점을 지금 시청자님 잡고 계신 거거든요.
네.
주식을 할 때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는 말을 못 들어보셨나요, 혹시?
들어봤죠.
네, 지금 이렇게 사시면 돈이 벌릴 거라 생각하세요? <laughs> 제일 비싼 가격에 사신 거잖아요.
네.
삼영이라는 기업의 역사적인 제일 비싼 가격을 사시고 계신다는 거예요, 지금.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. 이해가 되세요?
네네.
여기서 더 갈 것 같아 사는 건 다 그렇죠. 누구나 더 갈 것 같으니까 사는 거지 내려갈 것 같으니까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<laughs> 그죠? 전부 다 올라갈 것 같아 사는 거예요.
네.
근데 내가 올라갈 것 같아서 사는 자리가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가, 올라가기가 유리한 자리인가 생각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올라가기가 유리한 자리가 아니라 내려가기가 유리한 자리고 지금 역사적으로는 가장 고점에 올라와 있는 종목을 사버렸기 때문에 사실 돈 벌기가 힘들다라는 거죠. 이런 거는 고점에서 이제 시세 변동이라고 해요. 고점이기 때문에 비싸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약간의 단기 변화들이 생기게 되거든요. 그런 단기 변화를 노리고 단타라고 하죠. 정말 짧게 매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짧게 매매하기 위해서 단타는요. 최소 1년에서 3년 정도는 연습을 하고 갈고 닦아야 되는 연습 내용이에요. 그런 기술이에요, 기술. 근데 시청자님이 지금 매매하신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에 들어가면요. 거의 10중 8구로 손실 보고 손해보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. 이해가 되세요?
음, 네.
결국 이런 자리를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. 뭐 물론 어떤 이유든 간에 샀겠죠. 아까 보니까 뭐 컴패시터디 뭐니 이런 이야기도 뉴스 나오고 뉴스 때문에 좋아 보이기도 하고 급등이 나오고 회사를 딱 보니까는 야, 재무를 보자, 영업이익도 좀 늘어나고 있구나 하니까 샀겠죠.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샀겠지만 그런 이유로 이런 고점에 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시겠어요?
네. 네.
그래서 이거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래서 이제 뭐 내가 뭐 일단은 뭐 그렇게 샀는데 뭐 어쩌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해결책이나 좀 알려주세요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렇게 반복을 하지 않는 것이 저는 해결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이 종목은 대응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. 시청자님이 대응할 줄 알아야 되는데 할 줄 모른다면은 칼같이 손절을 해야 돼요.
내가 손절 라인을 딱 정해놓고 칼같이 손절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쩔 수 없이 5,500원이 어제 지난주 금요일에 종가예요. 그렇기 때문에 5,500원짜리가 무너지게 되면 손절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저기 무너지면 손절하시고 단기 반등 나오면 6,000원 이상에서 손실이 좀 나더라도 빨리 정리하시고 나와야 됩니다. 이거는 시청자님이 끌고 가면 끌고 갈수록 변동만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대응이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손실이 좀 있더라도 빨리 털고 나와서 이 자리에 있지 마세요.
네.
그냥.
네.
네, 그리고 이거 매도하시고 난 다음에는 주식 이거 판 돈으로 또 딴 거 사지 마시고 바로 돈 빼세요.
알겠습니다.
그냥 계좌에서 돈 빼가지고 공부부터 먼저 하시는 게 맞는 순서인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